너희가 주 안에서와 그 힘의 능력으로 강건하여지고 마귀의 간계를 능히 대적하기 위하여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으라. 오늘도 하나님이 주신 강건함으로 기도할 수 있게 하심을 감사드리며 간절한 마음으로 주님께 기도드립니다. 우리는 아무리 건강하여도 백 년을 채 못 넘기는 인생을 삽니다. 이렇게 짧은 삶을 살면서 나 자신을 의지하고 하나님 없이 스스로 육신의 건강도 영혼의 강건함도 지킬 수 있을 거라 착각하고 여러 가지 노력을 합니다. 주님, 전도 대상자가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고 영혼의 건강을 지켜내며 주님의 말씀을 지키고 얻어서 온 육체가 건강하게 하옵소서. 우리의 강건함의 근원이 하나님께로부터 비롯됨을 알게 하옵소서. 사랑하는 자여, 네 영혼이 잘됨같이 네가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기를 내가 간구하노라. 이 말씀이 전도 대상자에게 이루어질 것을 믿습니다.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 아멘.